영국은 한때 세계 최강 군사강국 중 하나였으며 1차, 2차 세계대전에서 주도적 역할을 했습니다. 점차 힘을 잃고 국방 예산이 크게 줄었으며 자산도 매각 또는 폐기되었습니다. 한때 막강했던 영국 군대의 로열 네이비 등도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게 됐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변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엄청난 방식으로 다시 일어서고 있으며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해져서 마땅히 있어야 할 군사 강국의 상석을 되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영국의 군사적 부활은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일이었습니다. 결국 이 나라는 한때 세계의 많은 지역을 지배했던 나라입니다. 영국 제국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영국 제국은 1억 3,700만 평방마일, 3억 5,500만 평방킬로미터, 즉 지구 전체 육지 면적의 거의 4분의 1에 달하는 영역에 걸쳐 있었습니다. 영국 제국은 항상 어딘가에 태양이 비쳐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라 불렸습니다. 영국 제국의 수많은 영토 중 적어도 한 곳에서는 그 영토가 아시아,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등지에 걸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세기가 진행되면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세력 균형은 통제할 수 없이 영국의 손을 떠나 미국과 소련 같은 훨씬 더 큰 국가들의 손으로 넘어갔습니다. 한편 영국은 사실상 파산 상태였고 전 세계 여러 영토에서 반식민주의 정서가 일어나면서 그 제국은 조금씩 해체되기 시작했습니다. 1965년 이 되자 영국의 지배를 받던 인구는 1945년의 7억 명에서 겨우 500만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영국의 영향력과 세력이 줄어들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대에 대한 자금 지원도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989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냉전이 끝나자 영국은 더욱 큰 하락을 겪게 되었습니다. 서유럽 여러 국가들과 마찬가지로요. 당시 영국은 유럽 대륙에서 또 다른 대규모 지상전이 발발할 가능성이 수년 전보다 훨씬, 훨씬 낮아졌다고 느꼈습니다. 세계는 대체로 평화로워 보였고 특히 영국은 섬이라는 지리적 위치 덕분에 전면적인 침공이나 공격을 당할 가능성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막대한 군사력을 유지하는 데 돈을 낭비할 필요가 없었고 1990년대 내내 영국의 국방 예산은 계속해서 삭감되었습니다. 1992년 6% 감소 후 1993년 4%, 1994년 5%, 1995년 7%씩 줄었습니다. 다음 해 2%, 1997년엔 다시 7%가 줄었습니다. 국방비 지출은 국내 총생산 대비 비율로 10년대 초반 4.1%에서 2.4%로 떨어졌습니다. 그 영향은 영국 군대 전반에 광범위하게 나타났고 국방장관 톰 킹은 이를 수년 만에 최대 규모의 실질적 삭감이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 육군은 현역 병력 수가 약 11만 6천 명으로 감소했는데 이는 1800년대 이후 가장 낮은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역사적인 연대들이 삭감되거나 완전히 해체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라인 주둔 영국군은 병력이 약 5만 5천 명에서 단 2만 5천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1990년대 후반까지 왕립공군, 즉 RAF도 비슷한 규모와 영향력의 축소를 겪었습니다. 토네이도 전투기 비행대가 축소되었고 결국 왕립공군 전체 전력은 냉전 종식 이전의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여러 대의 항공기도 조기 퇴역에 들어갔습니다. 맥도넬 더글러스 F-4 팬텀 II처럼 이 전투기는 1960년대 후반 이후 왕립공군의 주력 전투기였습니다. 영국 해군에 미친 영향은 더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군의 주요 전력과 보조 전력의 상당 부분이 감축되었고 영국의 구축함과 프리깃함 총수는 약 50척에서 31척으로 줄었습니다. 2003년 단 26척만이 작전 가능하다고 평가됐습니다. 기류의 대응 전력도 대폭 축소되었고 여러 척의 영국 잠수함들도 퇴역했습니다. 영국 군사력의 쇠퇴는 연구개발 분야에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수많은 프로젝트가 보류되거나 완전히 취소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님로드 공중 조기경보 3는 영국에 공중 조기경보 레이더를 제공하기 위해 제안된 공중 조기경보 항공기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80년대 후반 폐기되었습니다. 토네이도와 같은 항공기에 대한 계획된 항공전자 장비 업그레이드도 축소되었고 영국은 나토 국가 전역에서 사용할 새로운 호위함을 만들기 위해 추진되던 유럽 NFR 90 호위함 프로그램에서도 철수했습니다. 그 결과 남아있던 부대들은 자원과 인력의 감소로 인해 추가적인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정비와 훈련 예산도 삭감되어 영국의 군사 능력이 더욱 축소되었습니다. 이러한 전력 공백은 수년간 이어졌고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는 영광을 잃고 그림자만 남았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연이은 정부들은 군대를 우선순위가 아닌 부차적이거나 방해되는 존재로 여기며 국방 예산을 계속 삭감했습니다. 21세기가 계속되면서 수십 개의 군사기지가 폐쇄되고 심지어 소박한 모집 목표조차 달성하지 못했으며 자산은 계속해서 폐기되거나 매각되고 비행대는 해체되었습니다. 또한 영국군은 전 세계에 배치될 때도 종종 구식 장비와 예전 함대, 자산의 일부만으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영국은 순식간에 세계 군사 무대에서 소규모 국가로 전락했고 미국 등 가까운 동맹국들도 잠시 멈춰 질문을 던졌습니다. 영국이 다시 군사 강국이 될 수 있을까요? 2016년까지 영국의 국방 예산은 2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국내 총생산 2.2% 이하로 떨어진 뒤 2년간 계속 하락했습니다. 자원은 점점 더 부족해졌고 영국이 군사 초강대국이었던 시절은 이제 역사책 속에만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다가 상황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공개적으로가 아니라 비밀리에 닫힌 문 뒤와 지하 실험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영국은 전혀 새로운 전쟁 시대를 준비하기 시작했고 군대를 절망의 나락에서 다시 일으켜 세울 흥미롭고 혁신적인 방법들을 모색했습니다. 그리고 21세기로 접어들었습니다. 마침내 이번 혁명은 양이 아니라 질에 기반한 혁명이 될 것입니다. 영국은 대규모 모집이나 군대, 전차 부대의 3배 확대 같은 거창한 목표를 세울 계획이 없었습니다. 영국은 교전 규칙을 새로 작성하려 했습니다. 영국의 우위를 되찾고 군사세계의 선두 자리를 다시 확립하기 위해 대담한 새로운 자산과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개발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과학자, 프로그래머, 엔지니어들로 이루어진 대규모 팀이 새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영국의 군사적 부활과 정당한 위치 복귀를 상징했습니다. 곧 전 세계의 부러움을 살 세계 최고 수준의 6세대 전투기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템페스트 전투기에 대한 개념 작업은 2015년에 시작되었지만 공식적인 템페스트 프로그램은 2018년에야 공개되었습니다. 영국은 이 전투기를 2035년까지 실전 배치하길 기대합니다. 브리티시 에로스페이스 시스템즈가 롤스로이스, 영국 국방부, 그리고 이탈리아의 항공우주 및 방위기업인 레오나르도와 협력하여 영국 공군과 이탈리아 공군을 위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템페스트는 지금까지 제작된 전투기 중 가장 첨단 전투기 중 하나가 될 예정입니다. 템페스트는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공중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모듈식 설계를 자랑하며 델타 윙과 수직 안정판, 첨단 스텔스 기술, 그리고 무인 비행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템페스트의 설계는 인공지능과 딥러닝이 적용되어 있으며 기존 장비보다 4배 더 정확하고 크기는 90% 더 작은 레이더 경보 수신기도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드론을 제어할 수 있는 swarming 기술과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는 레이저와 같은 지향성 에너지 무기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영국이 만든 과거 전투기보다 훨씬 정밀하고 똑똑하며 빠르고 발전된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템페스트는 영국 군사력 부활의 상징입니다. 세계 최고의 인재들이 이 프로젝트가 예정된 기한 내에 실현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불사조가 재에서 다시 태어나듯 영국 왕립공군이 다시 한번 하늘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영국은 공군의 영광을 되찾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군대의 모든 분야를 혁신하고 새롭게 정의하려 하고 있습니다. 해군과 육군을 위한 프로젝트들도 이미 진행 중입니다. 로열 네이비는 쇠퇴를 점차 극복하며 곧 두 척의 새 프리깃함이 함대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타입 26과 타입 31입니다. 타입 26 또는 CT급 프리깃함은 80년대 후반에 도입된 타입 23의 후속함입니다. 대잠수함 작전을 위해 설계되었지만 대공 방어 지원과 일반 임무도 수행할 수 있는 타입 26은 영국, 캐나다, 호주가 함께 사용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영국은 템페스트가 공중전의 규칙을 새롭게 쓰려는 것과 마찬가지로 타입 26의 설계와 개발을 주도해왔습니다. 타입 26은 첨단 소나 시스템, 수직 미사일 발사기, 모듈식 무기실, 최첨단 기만체 등 혁신적인 기술과 장비를 바다에 선보입니다. 타입 31은 그보다 더 나아가 한 척당 3억 파운드, 약 3억 9,600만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며 세계적인 롤스로이스 디젤 엔진과 발전기로 구동됩니다. 이 인스퍼레이션급 함정은 속도, 기동성, 항속거리 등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술, 상황인식, 전자전, 그리고 화력. 이 두 척의 프리깃함은 함께 영국 해군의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상징합니다. 이제 영국은 더 이상 세계를 따라잡는 데 그치지 않고 자국에서 건조한 함정들로 다른 군대가 현장에서 보고 배우고 따라올 수 있는 빛나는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한편 영국은 차세대 주력 전차 챌린저 3를 공식적으로 도입하는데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졌습니다. 1998년부터 운용되어 온 오랜 챌린저 2의 후속 모델인 챌린저 3는 수많은 새로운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전 모델의 120mm L30A1 강선포에서 훨씬 더 강력한 120mm L55A1 활강포로 전환된 것입니다. 이로써 영국 전차 기술이 나토 국가들과 동등해졌습니다. 챌린저 3는 더 강력해진 차체와 완전히 새로워진 포탑을 갖추고 있어 새로운 공격 및 방어 능력을 제공합니다. 챌린저 3는 최신 관통탄과 프로그래밍 공중 폭발탄 등 다양한 탄약을 발사할 수 있어 영국이 이전에 운용한 전차보다 더욱 치명적이고 다재다능하며 효과적입니다. 챌린저 3는 능동 방호 시스템 기술과 더 강력한 장갑 덕분에 생존성이 향상되었으며 완전히 현대화된 사격 통제 및 센서 시스템과 결합되어 있습니다. 챌린저 2에서 볼 수 있었던 어떤 것보다도 훨씬 앞서 있습니다. 영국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영국은 단순히 군사 부문에 새로운 자산을 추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군사 혁신의 경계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미래적이고 거의 공상과학소설 같은 시스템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드래곤파이어 등과 같은 시스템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드론과 미사일을 하늘에서 떨어뜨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하고 정밀하게 발사할 수 있는 레이저를 상상해 보세요. 요격 미사일이나 다른 방공 시스템에 비해 극히 적은 비용으로 가능하다고 하니 믿기 어려울 정도지만 영국이 그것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2024년 영국 국방부는 드래곤파이어 시스템의 성공적인 시험을 발표하며 이 차세대 시스템의 놀라운 효율성과 정확성을 공개했습니다.
드래곤파이어는 영국의 기술을 활용해 장거리에서도 고출력 레이저를 발사할 수 있으며 그 정밀도는 1km 떨어진 곳에서 1파운드짜리 동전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레이저 지향 에너지 무기는 빛의 속도로 표적을 타격하고 강력한 빔으로 관통합니다. 탄두를 겨냥할 경우 구조적 파괴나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으며 10초 동안 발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일반 난방기를 1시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이는 현재 미사일이 수행하는 특정 임무에 대해 장기적이고 저비용의 대안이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레이저 운용 비용은 보통 1회 발사에 10파운드, 약 13달러 미만입니다. 이런 혁신 덕분에 영국은 단순히 다른 주요 군사 강국들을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전쟁의 개념 자체를 재정의하며 레이저와 지향성 에너지 무기의 완전히 새로운 시대로 이끌고 있습니다. 동시에 영국은 더 이상 제국의 힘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영국은 미국보다 40배나 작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세계에서 6번째로 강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지만 한때 가졌던 방대한 글로벌 영향력과 자원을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 어떤 나라도 혼자 대처할 수 없으며 영국은 강력하고 안정적인 군사 동맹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 영국은 미국, 호주와 함께 오커스, Australia, United Kingdom, United States 파트너십에 가입했고 이는 군사력과 정보력에서 강력한 삼지창의 한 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동맹에 속해 있음으로써 얻는 큰 이점 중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영국은 미국의 핵잠수함 기술을 활용해 차세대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영국 해군은 더욱 강력해지고 전 세계에 걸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두 중요한 동맹국과의 유대도 강화하며 영국이 군사 무대에 다시 등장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최근 몇십 년 동안 영국은 노르웨이의 캠프 바이킹이라는 대규모 군사 기지를 설립하여 나토 북부 전선에서 강력한 군사적 존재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일본과 새로운 방위 협정을 체결하고 전 세계 전략적 요충지에 순환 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영국은 거의 무관심한 존재에서 지구상에서 가장 활발하고 눈에 띄며 혁신적인 세력 중 하나로 변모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당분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영국은 최근 몇 년간 국방비 지출을 늘리며 내 이상이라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습니다. 2027년까지 국내 총생산 4%, 2035년까지 5%를 국방비로 쓰겠다는 목표입니다. 영국은 또한 새로운 국방 및 정보기관인 국가사이버부대 National Cyber Force 반을 설립하여 사이버 공격과 디지털 스파이 행위로부터 영국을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가상 공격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해킹과 사이버 전쟁이 전장 외 영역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현대 시대로 본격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영국은 여전히 두 가지 중요한 비장의 카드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특수공수부대 SAS로 오래전부터 세계에서 가장 강한 부대 중 하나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이들의 인원, 자산, 작전 세부는 거의 공개되지 않습니다. SAS는 전 세계에서 임무를 수행하며 테러리스트 제거, 인질 구출, 재앙 방지 등 가장 두렵고 효과적인 부대임을 입증해 왔습니다. 영국의 주요 군사 부대들이 규모와 힘에서 쇠퇴했음에도 불구하고 SAS는 여전히 서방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전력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영국의 가장 큰 이점은 현재 9개 핵 보유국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비록 영국이 가장 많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총 225기의 탄두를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며 곧 지구상에서 가장 뛰어난 아니면 그중 하나인 억제 시스템을 갖추게 될지도 모릅니다. 2030년대 초반에 뱅가드급을 대체할 예정인 드레드노트급 잠수함은 그 어떤 잠수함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차세대 탄도미사일 잠수함으로 은밀성과 생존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양자 내비게이션과 AI 의사결정 시스템과 같은 혁신적인 기술로 구동되는 이 새로운 잠수함들은 거의 보이지 않게 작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몇 달 동안 완전히 탐지되지 않은 채로 머무를 수 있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앞으로 수십 년간 해상 억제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표면이든 그 어두운 심해든 육지든 공중이든 사이버 공간이든 혹은 그림자 속이든 상관없이 영국은 기준을 높이고 새로운 우수성의 표준을 세우며 모든 작전 분야의 역량을 업그레이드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어떤 약점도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수년 동안에도 특히 러시아의 침략 위협이 커지는 상황에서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영국 정부는 향후 몇 년간의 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육군은 화력, 감시 기술, 자율성, 디지털 연결성, 그리고 데이터를 활용하여 향후 10년 동안 살상력을 10배로 높일 것입니다. 나토는 기술을 활용해 전투 방식을 혁신하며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정부 보고서는 왕립 해군이 변화하는 전쟁 환경에 적응하려고 드론 시스템 생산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부 예산의 최소 10%가 드론과 첨단 기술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것은 영국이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 전쟁에서 교훈을 얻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드론 군집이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미래의 분쟁에 대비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보고서는 또한 영국이 핵 전력 강화, 신기술 도입, 그리고 기존 전력의 현대화를 통해 나토 동맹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영국 해군의 새로운 하이브리드 함대 계획과 2020년대 이후를 위한 다양한 흥미로운 추가 사항들에 대해 논의하기 전에 이제는 더 이상 소극적인 배경이 아닙니다. 1990년대와 21세기에 걸쳐 세계가 본 영국은 점점 더 분열되고 흩어진 군대로 한때 위대함을 만들어줬던 열정과 힘이 부족했습니다. 또한 과거 시대의 제국 군대처럼 전 세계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방대한 자원을 활용하던 그런 모습도 아닙니다. 이곳은 미래지향적이고 초연결된 새로운 영국입니다. 어떤 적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동맹국들을 따라잡는 것에 그치지 않고 준비 태세, 기술, 그리고 신속한 대응력 면에서 그들보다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만이 유럽에서 자국의 방어력을 강화하고 대륙에서의 잠재적인 분쟁에 대비하기 위해 군사력을 대폭 강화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면 폴란드가 나토 방위비 지출을 선도하고 시장 최고의 군사 장비를 구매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독일이 러시아에 맞설 군대를 어떻게 새롭게 구축하는지 분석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많은 인사이트, 분석, 그리고 놓치고 싶지 않은 최신 군사 뉴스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꼭 구독해 주세요.